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삼십일 장. 도움을 청하러 이집트로 내려가는 자들에게 화로다. 말을 의지하고 병거들을 의뢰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많이 있음이라. 또 기병들을 의뢰하니 이는 그들이 매우 강함이라. 그러나 그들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주를 찾지도 않는도다. 그러나 주께서도 현명하사 재앙을 가져오시며 그의 말씀들을 철회하지 않으실 것이요 오직 행악자의 집을 치고 또 악을 행하는 자들을 돕는 자를 치려고 일어나실 것이라. 이집트인들은 사람이요 하나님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주께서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쓰러지고 도움을 받는 자도 쓰러지리니 그들이 함께 망하리라. 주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마치 사자 곧 젊은 사자가 먹이를 놓고 으르렁거릴 때 목자의 무리가 그를 대적하여 불려와도 사자가 그들의 목소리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의 떠드는 소리에 굴하지도 않는 것처럼 이와 같이 만군의 주도 시온산과 그 언덕을 위해 싸우려고 내려오시리라. 새가 나는 것 같이 만군의 주도 그렇게 예루살렘을 보호하실 것이라. 보호하면서 그것을 구해 주실 것이며 건너와서 그것을 지키시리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심히 반항하였던 그에게로 돌이키라. 그날에 모든 사람이 너희 자신의 손으로 너희에게 만들어서 죄가 되게 한 은으로 만든 자기의 우상들과 금으로 만든 자기의 우상들을 던져버릴 것이니라. 그때 아시리아인이 칼에 쓰러질 것이니 용사의 칼이 아니며 또 보통 사람의 것이 아닌 칼이 그를 삼키리니 그가 칼로부터 도망칠 것이요 그의 청년들은 강제 노역을 하게 되리라. 그가 두려움으로 인하여 그의 요새를 지나치며 그의 고관들도 깃발을 무서워하리라. 시온에 부를 가졌고 예루살렘에 영광로를 가진 주가 말하노라.
삼십이 장. 보라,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통치자들이 공의로 다스릴 것이라. 한 사람이 바람을 피하는 곳과 폭풍을 가리는 곳같이 될 것이요 마른 땅에 흐르는 강 같고 피곤한 땅에 있는 큰 바위의 그림자 같을 것이니라. 보는 그들의 눈이 침침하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그들의 귀가 경청하리라. 조급한 자의 마음도 지식을 깨닫고 더듬거리는 자들의 혀가 분명하게 말하게 되리라. 천한 사람을 더 이상 고상하다고 부르지 않을 것이며 야비한 자를 관대하다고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천한 자는 비열하게 말하고 그의 마음은 죄악을 행하며 위선을 행하고 주를 거역하여 불경건함을 발설하며 주린 자의 혼을 공허하게 하고 또 그는 목마른 자의 마시는 것을 못하게 할 것이기 때문이라.
야비한 자의 기구들은 악하도다. 그는 악한 계획을 써서 궁핍한 자가 바르게 말할지라도 거짓말로 가난한 자를 멸망시키는도다. 고상한 사람은 고상한 일들을 계획하나니 그가 고상한 일들로 인하여 서리라. 일어서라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내 음성을 들으라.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너희 염려 없는 여인들아, 여러 날과 해 동안 너희가 불안하게 되리니 이는 포도 수확이 없으며 거두는 일이 오지 않을 것임이라. 안일한 여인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불안해할지어다. 옷을 벗어 알몸을 드러내고 굵은 베로 허리를 맬지어다. 그들은 젖가슴을 위하여 좋은 밭들을 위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를 위하여 슬퍼하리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리니 정녕 즐거운 성읍에 있는 모든 즐거운 집들의 날이라. 궁들이 버려지고 성읍의 무리들이 내버려지며 보루와 망대들이 영원한 토굴들이 되어 들나귀에 즐거워하는 곳과 양떼들의 초장이 되리니 그 영을 위로부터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까지라. 광야는 비옥한 들이 될 것이며 비옥한 들은 삼림으로 여겨지리라. 그때에 공의가 광야에 거하며 의가 비옥한 들에 남겠고 의의 행위는 화평이 되며 의의 효과는 영원한 평안과 보장이 되고 내 백성은 화평한 처소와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거하리라. 그 삼림에 우박이 내리면 그 성읍은 낮은 곳으로 낮아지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의 발길을 그곳으로 보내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삼십삼 장. 내가 피해를 당하지 않았는데도 피해를 주며 그들이 너를 기만하여 행하지 않았는데도 기만하여 행한 너에게 화로다. 내가 피해 주기를 그칠 때 내가 피해를 당할 것이요 내가 속이기를 그칠 때 그들이 너를 속이리라. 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나이다. 주는 매일 아침 그들의 팔이 되시며 고난의 때에 또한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소동하는 소리에 백성들이 도망치며 주의 일어나심에 민족들이 흩어졌나이다. 너희의 약탈물은 풀쐐기를 모음같이 모아질 것이며 메뚜기들이 이리저리 뛰는 것처럼 그도 그들에게 뛰어 오르시리라. 주는 존귀하시니 이는 그가 높은 데 거하심이요 공의와 의로 시온을 채우셨음이라. 지혜와 지식이 내 때의 안정과 구원의 힘이 될 것이요 주를 두려워함은 그의 보배로다. 보라, 그들의 용감한 자들이 밖에서 부르짖으며 화평의 대사들이 비통하게 울리라. 대로들이 황폐해지고 도보로 여행하는 사람이 그쳤도다.
그가 언약을 어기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유념치 아니하는도다. 땅이 신음하고 초췌해지며 레바논은 부끄러워 베어지며 샤론은 광야 같으며 바산과 갈멜은 흔들어서 그 열매들을 떨어뜨리는도다. 주가 말하노라. 이제 내가 일어나리라. 이제 내가 높임을 받을 것이며 이제 내가 나 자신을 높이리라. 너희는 쭉정이를 잉태하고 그루터기를 낳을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처럼 너희를 삼키리라. 백성들은 석회가 타는 것 같이 될 것이며 가시나무들 같이 베어져 불 속에서 태워지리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내가 행한 것을 들으며 가까이 있는 너희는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에 있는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무서움이 위선자들을 놀라게 하였느니라. 우리 가운데서 누가 삼키는 불과 더불어 거하겠느냐? 우리 가운데서 누가 영원히 타는 것과 더불어 거하겠느냐? 의롭게 행하며 정직하게 말하는 자, 압제자들의 재물을 멸시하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고 피 흘림을 듣는 데서 귀를 막으며 악을 보는 데서 눈을 가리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할 것이요 방어하는 그의 처소는 바위로 된 요새가 되리라. 양식이 그에게 공급될 것이요 그의 물도 안전하리라. 너의 눈은 그의 아름다움 속에 있는 왕을 볼 것이요 그들은 매우 멀리 떨어진 땅을 볼 것이라. 네 마음은 공포를 생각해내리라. 서기관이 어디 있느냐? 수납하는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들을 헤아렸던 자가 어디 있느냐? 너는 흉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니 그 백성의 말은 어려워서 내가 알 수 없으며 더듬는 방언이므로 내가 깨닫지 못하리라. 우리의 절기들의 성읍 시온을 보라. 내 눈이 예루살렘을 볼 것이니 조용한 처소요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거기에 있는 말뚝 하나도 영원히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거기에 있는 줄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영광스러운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거기에 넓은 강들과 시내들의 자리가 되시리니 거기서는 노젓는 배나 화려한 배가 통과하지 못하리라. 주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주는 우리의 입법자시요 주는 우리의 왕이시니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너의 돛대 줄들이 풀렸으며 그들은 그들의 돛대를 튼튼하게 하지 못하였으니 돛을 펼 수 없었도다. 그때에 많은 전리품의 약탈물이 나뉘었으니 절름발이도 그 약탈물을 취하는도다. 그 거민은 나는 병들었다라고 말하지 아니하리니 거기에 거하는 백성은 죄악이 사해지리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